문제게 찍다 따다다다다 따다다다다다 따다 미소로 잠에 들기 미소로 일어나기 해님한님에게인사했지 않기 거울 보고 행복하기 졸려도 깜찍하기. 바빠도 우아하기 내가 예쁘단 걸 항상 잊지 않기. 걸 보고 행복하기. 지치고 힘들어도 포기하지 않기. 싫어하는 공주에게 꼭 필요한 이야기. 마녀의 시출, 괴물의 시출. 공주에겐 당연하지. 슬프고 외로워도 포기하지 않기. 눈물은 공주님을 더 강하게 만들지. 마법과 같은 귀여움으로 지켜내자. 공주의 규칙. 공주답게 나는 살 거야. 공전에서 살지 않아도 누가 뭐래도 공주에게 포기는 없어 공주들아 모두 모여라 드레스랑 왕관은 없어도 우린 공주야 기억해 공주의 규칙 나를 사랑하기 남도 사랑하기 삶을 사랑하기 예쁘게 사랑하기 웃음 이치한게 여유 있지않게 공주란 거 잊지 않기 나를 사랑하기 행복히 살아가기, 웃음 잊지 않기, 여유 잊지 않기, 공주란 걸 잊지 않기, 공주의 규칙 지치고 힘들어도 포기하지 않기, 싫어하는 공주에게 꼭 필요한 이야기, 마녀들도 괴물의 심술, 공주에게는 당연하지, 슬프고 외로워도 포기하지 않기, 눈물은 공주님을 더 강하게 만들지 마법과 같은 기여함으로 지켜내자, 공주의 규칙, 공주답게 나는 살 거야, 공주네서 살지 않아도. 누가 뭐래도 공주에게 보기는 없어. 공주들아, 모두 모여라. 질스랑 왕관은 없어도. 우린 공주야, 기억해, 공주의 규칙. 나를 사랑하기, 남도 사랑하기, 삶을 사랑하기, 예쁘게 사랑하기, 웃음 이치 않기, 여유 있지 않기, 공주란 걸 잊지 않기. 나를 사랑하기, 남도 사랑하기, 삶을 사랑하기. 그게 살아가기 웃음이 지 않기, 여유 있지 않기, 않기 공주란 걸 잊지 않기, 별을 쫓기보다, 내가 별로 살아가기, 그게 바로, 공주의 귓지. 개그리들, 오늘도 봐줘서 고마워요. 아까, 제가 실수로, 어, 높으면 낮으면 번갈아가지고, 소리가 좀 이상하게 나네요 죄송합니다. 그럼, 문방 봐요.